오늘 말씀의 성경 본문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측 가능한 삶을 살아가는 행복, 이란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앞날을 예고하며 돌아다니는 예언자에 관한 소문을 들은 황제가 그 사람을 불렀습니다. 혹세무민하는 자로 여기고 잡아들인 것입니다. 황제가 그 사람에게 묻기를 네가 사람의 앞날을 예고하는 자인가 하니 예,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면 너 자신이 죽을 날이 어느 날인가를 말해보라 하였습니다. 이제 그의 목숨은 황제의 손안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을 지정하든 간에 황제는 그 날과 다른 날 그를 죽일 것입니다. 오늘이 아닌 다른 날을 말하면 오늘 죽일 것이고 오늘이라고 하면 내일 죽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퇴양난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다음 그 사람이 대답하였습니다. 저희 운명은 황제 폐하보다 하루 먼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황제가 즉시 그를 풀어놓아주면서 오래도록 잘 살아라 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재치있게 말하여 다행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대체로 모든 사람은 자신의 앞날에 관하여 알기 원합니다. 그래야 길흉화복과 운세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별의 모양이나 밝기 또는 별자리 등을 보아서 길흉이나 천재지변을 점치는 점성가, 얼굴 등 신체의 생김새를 보고 판단하는 관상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과 관련 있는 날짜를 숫자로 풀어 셈하여 운수를 보는 토정비결, 귀신에게 접신된 무당이나 판수에게 길흉을 점치게 하는 묵구리 등 다양한 행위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과연 앞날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하여는 전적인 긍정도 전적인 부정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예측 가능한 경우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물의 진상을 순간적으로 감지하는 직감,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것을 사전에 느끼는 예감을 누구도 부인하지 못합니다. 눈, 코, 귀, 혀, 피부라는 5가지 감각기관으로는 느낄 수 없는 것을 포착하는 제6감이 있다고 하는 주장을 부정하지 못합니다. 그 외에도 경험과 통계 등을 통하여 예측 가능한 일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누적되어 온 경험과 지식, 인공지능 기술의 발달로 인하여 날이 갈수록 사람의 예측 능력은 놀랍게 증대되고 있습니다. 기상위성 등의 여러 관측 장비와 기술의 발전으로 기상예보는 예측 가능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옛날엔 태풍이 다가오는 것을 수일 전에 정확히 안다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오늘날은 태풍이 생성될 때부터 소멸하기까지 그 위치와 진행 방향 그리고 규모와 위력들을 여러 날 전부터 예보할 수 있습니다. 매년 지진으로 인한 인명피해가 무수합니다. 지진 발생을 충분히 예측 가능하게 된다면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 지진정보센터의 웨이벌리 퍼슨 지구물리학자는 지진 해일은 바닷속 지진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20분 내지 2시간의 대비 시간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화산, 지진, 해일, 태풍을 없애지는 못하지만 발생하기 전에 예측 가능하게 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예측을 가능하게 된다는 것은 안전하고 유족한 삶을 위하여 매우 필요한 일입니다. 통치자와 지도자들은 국민이 예측 가능한 생활을 하도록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품성과 지혜와 결단력이 출중한 지도자는 국민들이 여러 방면에서 예측 가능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줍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과 확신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예측 가능한 사회는 기본적으로 성실하고 근면하며 정직하게 행하면 잘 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도 좋은 사회입니다. 미련한 인생들은 코앞에 닥치는 내일에 대하여 알기 위하여 사주로 운수를 점치고 점쟁이를 찾아가면서도 자신의 영원한 날에 대한 예측 가능한 예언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이 예측 가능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이 담겨있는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언이 기록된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신에게 해당하는 예고의 메시지에 대처하는 태도는 각양각색입니다. 그 대처하는 태도에 따른 결과는 모두 자신의 것이 됩니다. 예수님은 공적 생애의 후반에 이르렀을 때 자신과 제자들이 곧 직면하게 될 일을 예고하셨습니다. 그 예고를 들은 제자들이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후반기로 접어들었을 때 예수님은 앞으로 닥칠 십자가 수난에 대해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어 이를 대비하도록 하려고 작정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여러 번 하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입니다. 예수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에게 닥쳐올 대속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제자들이 예측 가능하도록 구체적으로 예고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뒤에 바짝 다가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며 적극적으로 부정하고 만류했습니다. 단순히 판단하면 베드로의 이런 반응이 아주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제자로서 마땅히 취할 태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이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로부터 여러 날이 지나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여있을 때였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곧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며 그들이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제자들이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제자들이 바르게 예측하였더라면 근심에 빠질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만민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신다는 것과 그러나 무덤에 머물러 있지 않고 부활하신다는 것을 제자들이 충분히 예측할 수 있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데도 제자들은 근심만 하였습니다. 세 번째 수난 예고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신 중에 말씀하셨습니다. 수난 예고 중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것이고 그들이 그에게 사형 선고를 내릴 것이며 그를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할 것이다. 그러나 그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요청하였습니다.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하니 즉시 대답하기를 저희 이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너희는 너희 자신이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 나의 마시게 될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하니 마실 수 있습니다 라고 야고보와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과연 너희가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편과 왼편에 앉게 하는 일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시는지 그대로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해서 분노를 느꼈습니다.
다 같이 부름받아 주님을 따라다닌 제자들인데 야고보와 요한이 그들만 최고의 권력을 차지하려고 하는 행위에 대하여 미운 감정에서 나온 분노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고난으로 인하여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고하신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사실로 바라보지 않고 그들 나름대로 해석하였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유대민족의 자유와 독립을 쟁취하는 일을 주도 면밀하게 진행하려고 일부러 엉뚱한 소리를 하시는 것이라 이렇게 해석했을 것입니다. 그래야 그렇게 되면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얻을 것인가에 마음을 두고 경쟁심으로 행동했습니다. 네 번째 수난 예고는 십자가에 못 박히실 날이 임박한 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아는 대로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넘겨질 것이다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유월절 저녁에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 음식을 나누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예수는 자신이 몸 찢기고 피 흘려 죽으실 것을 떡과 잔을 주면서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를 넘겨줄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식탁 위에 있다. 인자는 예정된 대로 가지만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는 화가 있다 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듣고서도 제자들은 누가 가장 큰 자로 여겨지는가에 대해 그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하여 제자들이 충분히 예측할 수 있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여러 차례에 걸쳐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베드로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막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를 두고 다투었습니다. 그런 처신을 하게 된 근본 원인은 예수님에 대한 그릇된 선입관념 때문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성찬 예식을 제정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급을 두 번 하시는데 제자들은 이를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질 지상왕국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야 누가 더 높은 지위를 가질 것인가를 두고 다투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경에 장차 있을 일에 대한 예언을 왜곡되게 해석하는 원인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성경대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 근거한 왜곡된 선입관념으로 이해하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자는 자신의 꿈이나 신비체험을 성경에 기록된 말씀보다 더 믿기 때문에 그릇된 선입관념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 성도의 휴거, 몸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 역시 자신이 가진 주장과 사상의 선입관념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와 함께 세상의 영화에 대한 탐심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 탐심은 그릇된 선입관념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 곧 다가올 수난과 부활에 대하여 누누이 말씀하셔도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지상 왕국을 세울 것이라는 선입관념에 붙잡혀서 자신이 더 높은 권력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탐심 때문에 다투었던 것입니다. 그릇된 선입관념과 탐심으로 인하여 그들은 예수님이 예고하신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예고하시는 말씀 그대로 믿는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자처하면서도 종교 혼합, 종교일치, 종교다원, 공산사회주의, 종북주의자들의 중심에는 인본주의에서 비롯된 메시아관과 성경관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성경에 예언된 말씀 그대로 믿는 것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성경대로 믿는 사람을 미련하게 여깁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후에 제자들을 데리시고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을 향하여 가시면서 그들에게 조금 후에 일어날 일을 예고하셨습니다. 너희가 오늘 밤에 다 나를 배반할 것이다. 기록되기를 내가 목자를 칠 것인데 그러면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하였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모두가 주님을 배반할지라도 저는 결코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내가 주와 함께 죽는다 할지라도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하니 모든 제자들이 질세라 하고 이구동성으로 이같이 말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지시하기를 나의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있으라 하시고 멀찍이 떨어진 곳에 가셔서 기도하신 후에 돌아와 보니 제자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셔서 보니 제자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세 번째 가서 기도하시고 돌아와서 이제는 자고 쉬어라. 그 시각이 왔다. 보라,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넘겨지게 된다. 일어나서 가자. 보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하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인솔하여 온 무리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는 것을 본 제자들은 다 달아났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얼마 후에 일어날 일을 누차 예고하여 주셨으므로 그들은 앞으로 일어날 사태에 대하여 충분히 예측 가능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깨어 기도하기는커녕 마냥 졸았습니다. 예고를 듣고서도 아무것도 예측하지 못하는 자는 이처럼 미련하게 행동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 예언들로 인하여 예측 가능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릇된 선입관념과 세속적 탐심을 단호하게 내버리고 예측 가능한 것에 대하여 적절하게 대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예루살렘에 가면 직면하게 될 일에 대하여 성령께서 예고하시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결박된다는 예고의 메시지입니다. 그 예고에 대하여 바울 사도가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바울 사도는 제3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 지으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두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심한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그리스와 마게도냐 교회들이 모아준 헌금을 전달하는 것과 아울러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자신의 선교활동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이 에베소에서 약 45km 떨어진 곳인 밀레도에 도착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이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불러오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도착하자 바울은 고별 설교를 하였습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의 전도 활동과 사람들에게 가르쳤던 내용의 핵심을 말했습니다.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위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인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목숨을 바쳐 사명을 수행할 각오를 피력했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바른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서는 에베소 장로들도 자신을 본받아 동일한 희생의 자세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겨줄 것을 다음과 같이 당부하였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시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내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죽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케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너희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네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모든 사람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을 인하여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였습니다. 바울 일행은 이곳저곳을 거쳐서 두로에 상륙하였습니다. 바울은 두로에 있는 성도를 찾아가서 거기서 7일을 체류하였습니다. 그곳 성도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간곡히 권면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과 작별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두로로부터 향하여 가이사랴에 이르러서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여장을 풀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교회가 출발되었을 때 사도들이 7명의 집사를 세웠습니다. 스데반, 빌립 등이었습니다. 빌립은 순교자 스데반의 동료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기독교회를 핍박할 당시에 스데반을 죽이는 데 가담한 자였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바울이 빌립의 집에 머물게 된 것은 매우 놀랍고 흥미로운 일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 있었던 때로부터 어느덧 20년의 세월이 흘러 50대에 이르게 된 지금 빌립과 바울은 동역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사마리아 도성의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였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개종시켰으며 아소도와 가이사랴 해안 도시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빌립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여 이방인을 위한 전도자가 된 사실을 전해 듣고 만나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뜻밖의 바울이 자기 집으로 왔습니다. 그래 바울은 빌립의 집에 여러 날 머물렀는데 어느 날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가 바울을 만나러 왔습니다. 바울은 이전에 이 사람을 수리아의 안디옥에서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천하가 흉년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그 예언은 글라우디오 황제가 통치하던 주 46년에 성취되었습니다. 빌립의 집에서 바울을 만난 아가보가 구체적인 행동으로 바울이 앞으로 당할 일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실 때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려 하였습니다. 아가보의 생생한 예언을 들은 바울의 일행들과 가이사랴 교인들이 함께 울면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권하였습니다. 바울 자신도 결박과 환난이 그를 기다린다고 예고하시는 성령님의 말씀을 이미 들었기 때문에 아가보의 예언이 새삼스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와 동행하는 일행과 가이사랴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하고 단호한 결심을 표명했습니다. 만류하던 사람들은 바울의 결단 앞에서 자신들의 주장을 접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그쳤습니다. 그들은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결단에 동참하여 바울이 당하는 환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적극적인 태도를 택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과정에 성령께서 바울에게 이처럼 앞으로 발생할 일에 대하여 여러 번 예고하신 사실과 바울이 그 예고에 대하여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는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바울에게 앞으로 발생한 일을 예측 가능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결정을 하라는 지시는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예루살렘에 가지 않는 것을 가는 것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울 사도가 어떠한 경우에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하고 예수에 충성된 종으로서 살아가는 기본 자세에서 흔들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의 앞에 다가올 일을 충분히 예측하게 되었으니 마음의 각오를 굳게 하여 대처해 나갔던 것입니다. 과연 그가 예루살렘에 가서 폭도들에 의하여 죽을 뻔한 위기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해서 가이사랴까지 가서 거기서 억류되어 있는 동안 재판을 받았습니다. 지루한 재판이었습니다. 결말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는 로마에 가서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고 상소했습니다. 실정법을 어긴 어떠한 죄도 없지만 그런 다른 죄수들과 함께 로마로 호송되어 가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여러 번 예고해 주신 것을 통해서 그는 예측 가능한 일을 자신의 선택과 결정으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결박뿐 아니라 환난도 죽는 것도 각오를 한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는 복음 전도자의 삶의 자세, 순교적인 자세를 나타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훌륭한 계획을 가지고 선교의 새로운 문을 열어줄 것을 그는 기대했습니다. 과연 그대로 되었습니다. 바울을 태운 배가 지중해 한가운데 들어왔을 때 악명 높은 열대성 폭풍우 유라굴로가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배는 난파선이 되고 이륙 편주처럼 되어 이리저리 떠밀려 가고 있었습니다. 그 배에 승선한 군인과 상인과 죄수들 270여 명이 여러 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모두 기진맥진하고 절망하여 드러누웠습니다. 그런 와중에 사도 바울이 그들 가운데 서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나의 속함 받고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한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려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러나 우리가 한 섬에 걸리리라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예고하여 주신 메시지를 근거하여 앞으로 될 일이 예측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담대하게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그 시로부터 바울이 그 배의 통솔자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배가 멜리데라고 불리는 조그마한 섬 가까이 다가가게 되어 모두 상륙하였습니다. 섬 사람들은 바울을 통하여 나타난 신족의 능력을 보고 놀랐습니다. 섬의 추장이 바울을 귀하게 모셨습니다. 지나가는 배를 기다리는 석 달 동안 바울 사도는 선원들, 상인들, 군인들, 죄수들, 그리고 그 섬에 있는 모든 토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멜리데 섬의 대부흥성회가 개최된 것입니다. 석 달 동안 집중적으로 전도하게 되었고 큰 은혜가 임했습니다. 섬 사람들이 바울로 인하여 일행을 극히 예를 갖추어 대우하였으며 떠나갈 때 필요한 것들을 배에 실어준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 섬에 머물렀던 모든 사람과 함께 바울은 그것을 지난 배를 타고 로마로 가게 되었습니다. 로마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에 근무하는 자들은 권력의 핵심에 있는 사람들의 자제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전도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우게 된 것은 하나님이 예고하신 말씀에 의해 예측 가능한 일에 대하여 선택이 가능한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자신이 선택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최선의 도움을 주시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성경에 기록된 예언을 통하여 매우 예측 가능한 일들이 많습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깨닫게 되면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항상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언들은 우리에게 앞으로 될 일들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측 가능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줍니다. 그래도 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오리무중에 처하지 않습니다. 오리에 걸친 깊은 안개 속에 처하게 되면 자신이 어디쯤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 막연하거나 갈피를 잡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난감하게 됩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내일 일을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앞날에 대하여 소소한 것까지 다 예고하여 주지 않습니다. 만일 그리하면 믿음으로 사는 훈련을 바랄 수 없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대략적인 것은 예언하여 주셔도 소소한 것들을 낱낱이 예고하지는 않았습니다. 대략적인 것에 비추어 예측하면서 믿음으로 진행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두 믿음으로 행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그들은 내일이 예측 안 되므로 원망과 불평을 일삼다가 버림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예언을 모두 믿으십시오. 중요한 줄거리 예언에 소소한 것들을 비추어 긍정적인 예측을 하십시오. 그래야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예측하는 태도와 방법이 옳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증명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은 그래도 예수 안에서 먼 장래를 향해서 완전히 예측 가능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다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들은 예수를 변함없이 믿으며 사랑하는 자들에 대한 예언이며 예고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이 말씀은 주 일에 힘쓰는 자들의 결국에 대한 예고입니다. 예수를 믿고 사랑하며 주 일에 힘쓰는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에 대하여 충분히 예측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불확실하고 애매모호한 삶을 살지 않고 예측 가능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알고 이를 적극적으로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내일에 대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이에 대한 갈망 때문에 그들이 이곳저곳 찾아다니기도 하고 이런저런 방법과 수단을 찾기 때문에 미혹의 영에 빠져서 그들이 수렁터기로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불쌍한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시고 그 말씀을 기록하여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이 모두 우리를 위한 것이 됨을 감사합니다. 이 예언을 통해서 우리는 예측 가능한 인생을 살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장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가 담대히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수도 없이 많음을 감사합니다. 이런 큰 줄거리를 가지고 내 앞에 당면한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인 예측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으며 하나님이 그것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기이한 일들을 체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 성도들은 이로 인해서 불안하지 않고 항상 소망 가지고 어떤 경우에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사람에게 보여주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니다. 아멘.